You, you, you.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.
<clears throat> 딱히 없는데. 아. 오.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왼쪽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그렇지. 그렇지. 팔아 넘어갔다. 오케이. 오. 어, 아니야. <laughs> 그렇지. 어, 안 돼. 좋았어. 우리 팀 잘하네. 가지마, 그쪽으로. 어, 가지마, 얘들아. 좋아. 깔끔해. 오케이. 나이스 샷. 우리 팀 좋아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좋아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될라나? 아, 안 되네. <laughs> 이거 이분이 막을 것 같은데.
아, 이런. 얘들아, 파라 궁극기 찬 거 같은데 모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니다, 안 모이는 게 맞나? 다, 다, 다 어디가? <laughs> 얘들아? 어, 그건 좀 안 좋은데. 너무 나가는 거 안 좋은데. 그, 그, 괜찮을 것 같은데? 오, 나이스. 겐지가 잘하네.
남은 시간 육십 초.
<clears throat> 오케이. 안 돼! 야, 뭐 이래! 야, 잠깐만! <laughs> 어, 야, 이, 뭐 이런 게 다 있어.
남은 시간 삼십 초.
아, 이건 생각 못했는데. 어, 잠깐만. 얘들아! <laughs> 뒤에를 좀, 잠깐만. 잘 붙었잖아. 자, 잘 붙었잖아. 잠깐만, 이럴 순 없어. 그러니까 너무 앞에 갔다니까. 우와. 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가능성 있어. 얘들아, 궁 빼지만 마. 궁 빼지만 마. 다음에, 이거 다음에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? 내 생각으로는. 그럼 될 것 같은데. 아, 아니, 아니. 지금 상황 보지 말고. 어, 아쉬운데. 다음 거 막자. 어, 이번 거 막으면 될 것 같은데. 어차피 들어오는 게 늦잖아. 와, 진짜. 와, 진짜 옵치가 최고야. 와, 롤하면서 현자 왔더니 진짜 옵치하니까 재밌다. 아, 와, 옵치가 최고야, 역시. 아, 뭐야.
나한테 오는 건 아니고. 파라랑 잡았네? <laughs> 왜 파라 말하려고 하는데 자꾸 그래. 내가 좀 뻘쭘해지잖니. 아, 이거 좀 한 방이 아닌 게 좀 아쉽네. 나이스! 우리 저기서 잘한다. 오, 좋아. 우리 팀 잘해. 마음에 들어. 어, 진짜 마음에 들어. 나이스 샷.
남은 시간 육십 초.
여기 파라. 오, 잘 잡아, 진짜. 와, 진짜 잘해, 니들. 와. 와, 롤하다가 진짜 <laughs> 옵치하니까 너무 갓게임인 것처럼 보이는데. 와, 역시 이게 현자의 힘인가? 어, 잠깐만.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살려준다면은 어, 안되네. 막겠는데? 얘들아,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누가 들이대? <laughs> 누가 찝쩍거려? 뭐야? <laughs> 어, 야, 잠깐만. 얘들아? 이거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! 여기까지 못 막으면 안 돼. 다 막았잖아! 갑자기 또 밀으면 어떡해! 아이고. 중간에 좋아하는데 갑자기 킬 욕심이 너무 많아졌니? <laughs> 너 갑자기 중, 끝날 때쯤에 자꾸 왜 앞으로 나가. 그냥 가만히 있어, 뒤쪽에서. 궁은 좀 아끼고. <laughs> 봐봐. 궁은 아껴야 된다니까. 한번 모이자. 얘들아, 이거 모이자. 나, 나가지마, 나가지마. 너, 너, 너 나가지마. 파라 궁 찼다고? 상대 파라? 겠지? 아, 한 방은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. 뭐야, 얘. 파라 잘랐어. 오십 초만 버텨보자. 나 궁 안 쓰고 있거든, 지금? 뭐야, 얘. 잡았다.
영웅은 죽지 않아.
안 되네.
남은 시간 삼십 초.
오케이. 지금 메르시 나 보자 좀 해줄래? 나 지금 그냥 일 인공으로 저거 밀어버릴 건데. 그, 그, 아, 안 도와주네?
남은 시간 이십 초.
한조는 죽어야 되는데. 아이고, 이겼네. 아! 기대했는데.